예, 고맙습니다. 예.
목사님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제가 지금 방금 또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요. 제가 여기 나와서 그냥 지나갈 뻔했잖아요. 못 나오고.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평소에 말을 못하니까 그냥 지나가고 말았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벙어리입니다, 원래. 그런데 저도 해야죠 하고서나 손을 들었단 말입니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아멘.
이게 기적이에요.
아멘.
내가 말을 못하면 세상은 닫히고 내가 말을 하면 세상이 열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바로 이 세상이 굴러가는 틀입니다.
아멘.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제가 오늘 안 하고 갔으면, 말도 못하고 갔으면 집에까지 가면서 잠자리에 들 때까지 저는 바보고 천치가 되어서 슬픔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나는 왜 이렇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통탄하고 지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능력 있으신 분입니까? 제일 힘든 게 뭐냐면 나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아멘.
지구를 드는 것보다 더 힘든 것이 나를 일으키는 거예요.
아멘.
나만 일으킨다 그러면 곧 하나님이 나를 일으킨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일으킨다 그러면 이 세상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쉽게 사는 게 좋습니까? 어렵게 사는 게 좋습니까? 어렵게 살고 싶은 분 계십니까? 쉽게 살고 싶지요. 쉽게 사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만 만나면 돼요.
아멘.
하나님만 만나면 거저 살아요. 거저. 왜?
할렐루야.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예수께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멘.
그럼 예수께서 하나님 안에 계시는 거라 이겁니다.
아멘.
그러면 내가 여러분이 볼 때는 나지만 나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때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내 형상이 되시고 곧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는 여호와의 세계입니다. 여호와가 뭡니까? 스스로 존재하는 자. 스스로 존재하죠, 저. 내 안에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안다 그러면, 하나님을 만난다 그러면 제일 처음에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우리를 다 만드셨다. 이거부터 알게 되는 거예요. 천지를 알게 됐다 그러면, 천지를 창조하신 걸 알게 됐다 그러면 그게 무엇인 줄 아십니까? 세상에 똑같은 것이 하나도 없어. 하늘과 땅이 다르고 바람과 구름이 다르고 물이 다르고 거기 사는 동물들과 식물들과 다 다르죠. 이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아멘.
나와 너가 다르고 너가 다르다는 걸 인정할 때에 내가 자유로워지는 것입니다. 너는 왜 그러냐? 너는 왜 나처럼 안 되냐? 이렇게 될 때 세상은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시면 우리는 너무 쉬워요. 왜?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내가 하는 건 너무 힘들어요. 나는 능력도 없어요. 아는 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해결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김성수 목사님 나오셔서.